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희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.
벌써 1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.
시계를 되돌려 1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?
얘 바보 같은 소리지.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
눈물 차올라 아무 말 못해.
바보 같은 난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. 안녕 잘 지내는 거지.
내리면
멍든 가슴이.
목포.